요르단이 일 위예요. 지금 다득점에서 이제 밀려있기 때문에 한국이 이 위인데, 아, 솔직히 좀 쉽지 않겠지?
네. 아, 나이마트랑 타마리가 없는데 진다?
예.
아, 이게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아, 아, 또, 또 저기 또 구름 위에 또 띄워놓고 완전 최소 삼 대 영이야.
최소 삼 대 영. 어, 최소 삼 대 영. 삼 대 영이 안 되면 욕먹, 욕먹기.
와, 진짜 하늘 위에 띄워놓고 떨어뜨리는 거 대한민국 최고야.
할 수 있어요. 전술적으로 좋기 때문에.
<laughs> 우리 홍명보 호, 어, 월드컵 예선을 위해서 요르단으로 오늘 오전에 출국했습니다.
음.
예.
일단은 요르단과의 이 북중미 월드컵 삼 차 예선 경기는 시월 십일 밤 열한 시에 이제 진행하는데, 어, 일단 우리 대표팀 선수단이 요르단으로 출국했고, 해외파는 이제 현지에서 바로 그쪽에, 예.
예, 따로 이제 각자 이동을 하는 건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있는 선수들은 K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이 한꺼번에 이제 소집돼서 넘어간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시월 십일 이제 우리 시간으로 열한 시에 암만 국제경기장에서 경기 펼쳐지고, 요때 이제 전세기 타고 오는 거 아닙니까?
네네, 갔다가 이제 이라크가 우리 홈 경기다 보니까 홈 경기가 있을 때 이제 다 같이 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네. 시월 십오일 저녁 여덟 시에 용인 미르 스타디움에서 이제 경기 펼쳐지는데, 이거 뭐 잔디는 괜찮다 하더라고, 여기는.
음. 그러니까 뭐 용인 미르 스타디움 자체가 잔디가 좋아요.
네.
뭐 수원 삼성이 지금 홈구장으로 쓰고 있기도 하고, 어, 그리고 제가 광주가 이제
네.
예, 예.
아챔을 여기서 이제 치르기로 했죠.
어어어.
지금 그 용인 미르 스타디움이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어요.
아니, 그 지금 모르시는 분도 계신데, 그러니까 광주의 홈 경기도
예,
음.
여기서 한다.
챔피언스 아챔 홈 경기를 거기서 해서 이제 그 사과문도 올렸고, 그리고 또 이제 수원 삼성 쪽에서는 이거를 통보를 받지 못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아침 사과문 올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예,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죠.
아, 진짜 이 잔디 때문에 뭐냐 이거. 예.
예, 우리 홈구장인데 갑자기 광주 와가지고 이거 뭐
<laughs> 아니, 광주도 그 아침 그 권고를 받고 어찌됐건 이제 용인으로 가는데 광주 팬들 입장에서는 진짜 속상한 거 아니야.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사과문을, 그것도 처음에는 사과문 제대로 안 올렸다가
아.
음.
예, 좀 욕을 먹고 나서 이제 사과문을 공- 정식적으로 올렸죠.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뭐 버스 대절한다 뭐 이런 조치들은 취하긴 합니다만,
예.
네네네네.
야, 이거 진짜 너무 좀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예.
근데 아무튼 용인이 좀 핫플이 되고 있고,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 좀 종합하면 저 경기장 들어갔다 나오기 위해서는 뭐 다섯 시간 전에 입장해야 되고, 어,
그러니까 저기가 일단은 수원 삼성 팬분들도 가기가 약간 애매한 위치.
어, 힘들대. 교통편이 되게 불편하대.
예, 교통편이 좀 부족하다.
예.
예, 그래서 뭐 택시를 타고 가거나 <laughs> 아니면 자차를 타고 가도 주차가 조금 여유롭지 않아서 주차 문제도 좀 크고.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경기가 또 여덟 시 하다 보니까 끝나면 또 약간 좀 많이 늦는 또 시간이 되잖아요.
음. 아, 이거 좀 진짜.
어, 그런 것 때문에 일단 가시는 분들이 일단은 약간은 불편한, 예, 그런 일단 상황이긴 합니다.
예. 네. 자, 아무튼 뭐 가실 분들은 미리미리 조금 체크하셔서 좀 서둘러 입장을 하시고, 자, 일단은 요르단 이라크 이제 연달아 붙는데 이 두 팀의 조금 그 전력을 분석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지금 손흥민 선수가 못 나오죠, 결국에 우리 대표팀.
예.
근데 이런 가운데 어, 지금 보시면 알나이마트도 약간은 우리 대표팀과의 경기에서 나가긴 좀 어려울 거다, 이런 지금 기사들이 나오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나이마트랑 타마리.
예.
음, 알타마리는 근데 좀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하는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뭐 이 두 선수가 이제 약간 부상이에요.
예, 예.
부상이고 지난 구월 A매치 이후에 경기를 못 나왔습니다.
아하, 예.
기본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경기를 지금 못 나오고 있다는 건 아직까지 부상의 여파가 좀 있는 거고, 어, 일단 뭐 한국을 만나니까 본인들한테 중요한 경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중요한 경기에 조금 이제 좀 몸 상태를 빨리 끌어올려서 나갈 것이냐, 나가지 않을 것이냐.
음. 음.
근데 어쨌든 이 두 선수가 뭐 지난 A매치 이후에 첫 번째 또 경기이다 보니까 백 퍼센트의 컨디션은 일단 절대 아닐 것이다.
네. 음.
예.
어, 알라이마트 같은 경우는 이, 저 위에가 이제 구월 십사일자 기사인 건데 거기서 육 주에서 팔 주 부상이 떴거든요.
네. 아, 그럼 못 나오겠네.
그러니까 일정상은 사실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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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만은 일단은 불러드린 거예요.
예.
어, 그래서 훈련 캠프에 불려드리긴 했는데 아마도 알라이마트는 거의 그냥 못 나오는 게 기정사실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어.
아, 그러니까 알타마리를 조금 무리해서라도 출전시키겠죠.
음.
왜냐면은 사실 요르단은 결국은 알타마리, 알라이마트 그리고 이제 오란 이 쓰리톱이 가장, 어, 중요하거든요.
네. 여기서도 요르단도 타격이긴 하, 엄청 커, 타격이.
어, 그쵸. 어, 특히나 뭐 우리보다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손흥민 선수가 빠졌을 때 대체 자원이 어느 정도 준비가 돼 있잖아요.
예. 아, 예.
황희찬 선수라던가. 근데 요르단 같은 경우는 애초에 스쿼드의 퀄리티가 좀 많이 낮다 보니까 타마리 같은 핵심 선수가 빠지면 이 선수를 대신해서 나올 수 있는 선수가 마땅치 않다.
음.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상황. 좋은 상황인 거죠.
예.
아, 이렇게 이제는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요르단하고 저번에 졌잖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뭐 누가 빠지면 이제 우리한테 유리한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어떻습니까, 요르단 지금 전력이?
예.
아, 요르단은, 어, 그 결국은 그 저는 특히 최근에는 알라이마트가 정말 잘하긴 했었거든요.
예.
최근은 도리어 알타마리보다도 알라이마트가 조금 더 주전의 핵심급에 해당했는데 이 선수가 빠지는 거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손흥민 선수 빠지는 거랑 거의 유사하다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네네.
이 요르단에서의 이제 팀 내에서의 비중을 고려를 하면은 근데, 어, 요르단도 어쨌건 수비는 굉장히 강해요.
네. 음. 네.
어, 특히 알 아랍 저희가 너무 잘 알죠. 그리고 나시프도 정말 좋은 선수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수비 라인을 뚫는 거가 조금은 관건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들긴 합니다.
네.
음.
예.
아, 이렇게 이제 뭐 부상자 명단이나 지금 뭐 주요 선수들도 이야기 좀 해주셨는데, 아, 솔직히 좀 어떻게 될 것 같아, 요르단은?
음.
또 원정이고 우리가 지금 분위기도 좋지 않은데 손흥민도 없어.
거기다가 요르단이 먼저 소집했어요. 그래서 훈련 캠프까지 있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훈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오늘 오전에 떠났는데,
그렇죠.
음, 음.
예. 왜 일주일 전에 이미 리그를 중단하고 모였거든요.
어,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그쵸. 좀 빨리 모였어요.
예.
일부러.
예.
아,
일주일 정도 이제 합숙 훈련 한 거죠, 사실.
예.
예.
아니, 지금 있잖 어찌됐건 요르단이 일 위예요. 지금 다득점에서 이제 밀려있기 때문에 한국이 이 위인데 사실상 이제 일, 이 위를 경쟁하는 뭐 두 팀 아니겠습니까?
네. 어, 네네네.
요르단도 당연히 이제 엄청난 준비를 할 것 같은데, 아, 솔직히 좀 쉽지 않겠지?
음.
아, 타마리랑 나이마트 없는데 지면, 비기면 안 되죠.
아, 이거 진짜 심각하지.
예.
심각하지.
나이마트랑 타마리가 없는데 진다?
예.
아, 이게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예, 최소 삼 대 영.
아, 아. 아, 또, 또, 저기 또 구름 위에 또 띄워놓고 완전.
어, 최소 삼 대 영. 삼 대 영이 안 되면 욕먹, 욕먹기.
와. 최소 삼 대 영이야. 아, 그렇게, 아, 기준점 삼 대 영.
아, 그럼요.
아, 두 선수가 만약에 빠졌는데 이제 삼 대 영 정도 안 나오면 거의 뭐 못한 게임.
아, 그렇죠.
어, 삼 대 영.
예.
와, 진짜 하늘 위에 띄워놓고 떨어뜨리는 거 대한민국 최고야.
할 수 있어요. 전술적으로 좋기 때문에.
<laughs> 우리 부부장님 생각 어떻습니까?
뭐, 어, 홍 감독의 전술적인 변화가 오만전, 어, 후반전, 예, 역전승을 견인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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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뭐 해조 축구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예. 그게 이제 쭉 연결성을 가져간다면은, 예. 이게 그러니까, 아니, 진짜 요르단이 공격진이 강하긴 한데, 이
근데,
예.
중에 한 명 빠지면은, 그러면은 마르디가 올라가요. 당장 지난 경기 때 알타마리
어, 어.
음, 그렇죠. 예.
빠질까 마르디가 올라가서 뛰었거든요.
네.
근데 이 선수가 사실 윙백에서 뛰어야 되는 선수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 그, 어, 전술적인 연결성을 쭉 보여달라.
음, 음. 네.
어, 믿겠다. 예, 믿어보겠다.
알겠습니다.
예.
네. 일단 뭐 지금 우리 대표팀도 손흥민 선수가 빠졌으니까 전력의 이탈이 좀 큰 부분이고 요르단도 지금 뭐 부상자가 있다.
음. 네.
왜냐면 이 선수들이 중요한 선수니까.
네.
자, 이런 가운데 요르단에 이어서 우리 이제 십오일 밤 여덟 시 홈에서 이라크와 경기를 치르는데요. 이라크 대표팀이 아이만 후세인 차출을 놓고 카타르의 이제 클럽인 이제 소속팀이죠.
음.
예.
알코르와 지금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중동 매체 윈윈에 따르면 후세인의 소속팀인 알코르가 선수의 몸 상태를 이유로 지금 차출을 거부했습니다. 알코르는 후세인이 지난 구월 삼 차 예선인 이 쿠웨이트와 경기에서 좀 가슴 부상을 당했는데 야, 아직 회복 안 됐어.
네.
이 대표팀에 차출 못해. 지금 공식 발표를 해버렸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이라크 카사스 감독도 지금 막 분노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여기도 지금 전력의 누수가 좀 있어요.
아,
요르단.
음.
여기가 어떤 의미에선 더 커요.
네.
왜냐면 아, 아, 후세인이 거의 핵심 중에 핵심이거든요. 이 선수 있고, 있고 없고에 따라서 경기 내용이 완전히 달라져요.
네, 완전 핵심이 빠진 거예요.
지난 아시안컵 득점왕이기도 했었잖아요, 이 선수가.
예.
예, 그래서 그 선수 자체도 출전을 하려고 한대요. 그리고 부상 자체가 그렇게 큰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 의욕은 또 있대.
음.
예, 그 선수는 나오려고 하는데 구단에서 이제 차출 거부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뛰려는. 네.
예, 그러니까 당장 그 지난 그 쿠웨이트전에 이 선수가 못 나오니까 영 대 영 무승부에 그쳤어요. 그리고 오만전 일 대 영도 사실 경기 내용은 오만한테 이라크가 밀렸었거든요.
아하. 예.
근데 아루세인이 <laughs> 미친 활약을 펼치면서 그러면서 일 대 영으로 어, 신승을 거뒀던 거였는데, 예, 뭐 어쨌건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계속, 어, 양쪽에서 마찰이 있지 않을까.
음.
예, 이라크 축구협회랑 구단이랑.
아. 예.
예.
이라크 전력은 어떻습니까? 일단 뭐 후세인이 빠졌다는 게 이제 너무 큰 전력의 누수인데 상대 좀 전체적으로는 좀 어때요?
아니, 이라크가 굉장히 어, 탄탄한 팀이긴 해요. 그러니까 쉽게 지진 않아요. 우리랑도 이제 아시안컵 앞두고 평가전 했을 때도 어, 좀 짜증나는 플레이를 되게
그쵸, 네.
음, 음, 음.
잘하거든요.
예.
이라크가 어, 떡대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거칠게도 플레이를 하고 이런 팀인데 결국 득점은 그래도 아르세인한테는 굉장히 의존을 하는 편이긴 해요.
아, 그러면 좀 다행이네. 우리 대표팀 입장에선.
예, 그리고 홈이잖아요.
음.
어, 우리 홈이죠.
네, 우리 홈이잖아요.
예, 우리 홈이죠.
네.
우리 홈에 후세인도 만약에 안 나온다.
어.
이겨야죠.
아, 이거는 몇 대 몇 정도로 이, 이기지 않으면 못하는 게임이 되는 겁니까?
오 대 영.
아, 오 대 영.
네. 그리고
썸네일 어떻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아 근데 이제 그, 아, 그 이라크에도 이제 우리 정몽규 회장님이 어, 아시안컵 최고의 선수를 뽑은 유세프 아민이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예. 음. 네네.
예. 그 선수가 또 한 골 넣으면 예. 보는 또 안목이 탁월하시니까.
와, 진짜 잘 후드려 패.
사 대 일? 사 대 일?
<laughs> 사 대 일. 아, 사 대 일.
<laughs> 근데 어쨌든 이게 그 후세인을 통한 직선적인 축구가 굉장히 카사스 감독이 잘 만들어놨어요.
음. 아, 예, 예.
그래서 일본도 그 아시안컵에서 그 이라크한테 질 때 계속 이제 그 부딪히는 싸움을 하니까 특히나 일본 같은 경우는 수비진들이 약간 피지컬도 좀 부족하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계속 밀렸죠.
예.
그렇죠.
음.
예, 근데 이제 후세인이 없, 없다면 이 역할을 누가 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이 있을 거고,
네.
예.
다만 이제 우리가 그 아시안컵 전에 이제 이라크를 만났을 때 고전했던 게 후세인의 피지컬 이런 게 아니라 스피드였어요.
음.
예, 뭐, 아, 뭐, 바이시라던가 이런 선수들이 계속 뒷공간으로 뛰면서 김민재가 특히나 그때 없었나 그랬을걸요?
예.
예, 그래서 김민재가 그 없을 때 뒷공간에 대한 문제가 우리 좀 많이 있었어요.
어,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문제. 예, 물론 이라크는 우리가 방심하면 안 되는 팀이다.
어.
요르단도 마찬가지고.
예. 아니, 두 팀 모두 어려워. 내가 볼 때 쉽지 않을 것 같아.
예.
아니, 이라크는 수비가 정말 탄탄하기 때문에
아하.
음.
여기 상대로 골 넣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죠.
예.
음.
어느 팀을 상대로도 진흙탕 싸움을 정말 잘해요.
네.
그쵸.
이라크는.
네네네.
아니, 그, 뭐, 저희가 요르단 뭐 전날 또 프리뷰를 할 테고, 뭐 이라크전 전날도 뭔가 좀 세부적으로 이야기를 좀 할 텐데, 지금 일단 손흥민 선수가 빠져 있는 가운데 홍명보 감독은 지금 플랜 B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음. 네네.
그거 어떻게 좀 될까요? 아무래도 황희찬, 그래도 황희찬?
그래도 황희찬을 일단은 믿고 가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아,
뭐
음.
황희찬?
골도 넣기도 했었고 하니까.
예.
예. 그러니까 소속팀에서는 안 좋지만
페노는? 음.
음. 뭐 트릭을 써서.
트릭.
어, 트릭을 써서 어, 뭐 이명재 시프트 막 이런 거.
어.
아, 이명재를 올려서.
<laughs>
음.
아, 그렇게 트릭 쓰기는 어려울 것,
어, 트릭을,
아,
어렵지.
트릭 써서.
예.
예.
아니 뭐 <laughs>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선 자원은 일단 많아요.
비대칭 쓰리백. 예.
네.
아, 이선자는 많죠.
그래서 조합을 굉장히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예.
뭐 황희찬 선수가 있기도 하고요.
예.
황희찬 선수가 이제 아무래도 경기 감각이 꾸준하게 못 나오다 보니까 좀 떨어져 있다 싶으면 배준호 선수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엄지성 선수가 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이재성을 왼쪽으로 빼고 중앙에 이제 홍현석, 뭐 배준호 이런 선수들 둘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네. 음. 네네네. 음, 자원은 넘치니까.
이강인을 가운데 두고 엄지성을 오른쪽에 둘 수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사실은 조합이 정말 많아요.
예. 음.
이 풍부한 자원을 가지고 손흥민이 없어서 우리가 경기가 안 풀린다 는 사실 말이 안 돼요.
아, 그건 말이 안 되지. 예.
예, 그리고 이제 다른 팀들이 핵심 선수가 빠진 것에 비해 한국이 핵심 선수가 빠졌을 때 대처하기도 훨씬 더 수월하죠.
어, 우리 뭐 선수가
그렇죠.
예.
풍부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라크, 요르단 요 두 경기가 우리 입장에서는 어쨌든 상대도 지금 핵심 선수가 빠져있는 상황에서
예.
네.
우리가 당연히 유리한 상황이다.
음.
인데 조금 이제 약간 우려가 되는 건 이런 거죠. 저는 계속 걸리는 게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수비적인 수비형 미드필더가 없어요.
어허.
예, 그러다 보니까 그게 조금 이제 걸리긴 한다. 예, 예.
네. 그 뭐 거기 자리는 늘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죠. 특히나 뭐 이번에는 정우영 선수가 없으니까 그게
그렇죠.
예.
이제 과연 우리가 아시안컵 때도 타마리가 막 뚫고 들어오는데 막는 선수가 없잖아요.
음, 맞아, 맞아. 그때 그랬어.
황인범 선수가 막 따라가고 있고 그런 모습만 안 나오면 좋겠다.
네네네네. 네.
예.
아, 그럼 난 좀 궁금한 게 이번 이 연전 솔직히 요르단하고 이라크 중에 더 어느 팀이 더 어려워요? 지금 상황적으로 다 따져보면 우리가 더 어려운 상대는 누구야?
요르단?
그래도 요르단?
전 뭐 그래도 원정이니까 또.
아, 원정이니까 다 포함해서 요르단.
예, 원정이기도 하고, 예, 요르단이 자신감이 넘쳐요.
아, 넘치겠지. 뭐 우리도 이겼고.
<laughs> 예.
예?
그것도 완전히 경기 내용에서 발라버렸었죠.
어, 우리 발렸지.
그쵸, 그쵸. 예, 예.
예. 아, 요르단? 네, 좋습니다.
저는 요르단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요르단 이라크 뭐 간단하게 한번 지금 상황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음?